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. 와, 저기는 불났었다. 저 산에.
어.
그지? 다 탔네. 어디 좋은 데가.
취사 여행 가서 나오고 여기 여기 비슷하게 맞는 말이야.
음. 어, 맞아, 맞아. 여기야.
어.
어. 와, 물 많다.
어, 물 많다니까 이거.
그래, 좋다.
응.
좋아요. 어. 아, 저기도 자리 하나 있었는데, 그지?
어?
어, 가봐, 가봐. 저기는, 아, 식당이. 일단 가보자. 와, 여기 안전요원들이 있네. 임시 취사장 및 주차장이 여기는 마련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쪽에다가 주차를 할 거예요. 화장실도 있고요. 아, 임시 화장실이 많이 있네요. 탈의실도 있어요. 탈의실도. 옷 갈아입으라고. 길가에 주차 말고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있어요. 이렇게. 밑에 임시 취사장, 저 밑에는 계곡, 그리고 길가에 주차장. 오늘 일요일인데 이 정도면은 자리 많이 있는 거네. 여보 가서 튜브 갖고 와 할 수도 있겠다. 어? 여보 가서 튜브 갖고 와 할 수도 있겠다.
가올까?
<laughs> 아니, 내려가 보자.
가져올까? 엄마가 저도 놀아야 돼. 힘든 사람이야.
응. 조심해서 돌아.
야, 봐. 엄마는 물이 그렇게 안 좋아요. 엄마 그렇게 물이 좋아하지 않아.
빙수를 만들겠습니다. 어, 예.
아주 좋아요. 됐어요. 팥빙수 넣고 그냥 얼음이에요.
<laughs> 어이가 없네요. 어.
<laughs> 그냥 얼음이에요.
아이.
그냥 얼음이에요. 응.
아, 그렇지. 그래. 우리 마님이 그냥 그러면 줄리가 만무하지.
그냥 얼음을 줄리가 맘매하지.
그렇지. 우리 자, 감사합니다.
자, 숟가락. 감사. 집에서 이거 해갖고 왔지롱.
아, 그렇지.
여기다가 해서. 너 먹을 만큼 갖고 왔지요.
음.
아이, 그걸 다 해치했어.
알았어.
에이, 그냥 해치지 뭐. 어쩔 수 없다.
음.
다 넣어.
나는 막 가니까 싹 다 넣어.
다 넣어.
어. 여기 있잖아, 뭐 있잖아, 막.
그다음에 팥.
팥. 아이, 맛있는 거. 다야.
자기가 넣어볼래? 응, 그래요.
예, 감사합니다.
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, 됐어.
샤, 샤.
어, 오케이.
막 팍 찍으시죠.
비주얼 한번 팍, 팍 신랑을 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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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팍.
예, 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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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팍. 됐죠?
맛있겠어요. 먹고 또 가자.
다이빙 하러 갑니까?
다이빙은 안 돼.
안 돼요?
응, 그냥 물놀이.
아, 그냥 물놀이?
음, 음, 맛있다.
대단합니다. 됐죠?
네, 드세요.
자, 감사히 먹겠습니다.
음, 네.
음?
음.
아, 꿀맛입니다.
준비됐습니까? 어?
음, 요거는, 요거는 입을 잘래.
어, 내가 입어야지.
응.
저기 앞으로 갑시다. 신랑이 내 걸 막 집어 던졌어요. 자기 혼자 놀러 간다고. 집어 던졌어, 우리 신랑이. 야, 좋다. 어? 그리고 놀 거야?
어.
<laughs> 아, 시원하다.
어. <laughs>
<laughs> 아, 뭐 물놀이 한용품 뭐 이렇게 전시품 같이 <laughs> 걸어놨어. 언제 말린다고. <laughs> 아이고 참, 우리 신랑. <laughs> 야, 하늘은 근데 너무 예뻐요 지금. 이러니까 물에 들어갔다가 나오니까 아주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 밥을 열어보겠습니다. 이야.
언제나 맛있는 밥.
<laughs> 많이 퍼가세요. 맛있게.
각자 알아서.
응. 됐어요?
마, 이 정도, 예, 이 정도만 봐도 뭐.
응. 요 감자 반찬도 넣고, 참 열무김치도 있다.
예. 아, 자, 이, 여기 조금 반적 밥 좀 떠드릴게요.
이거 이 반찬 쭉 넣고. 어. 네.
자,
응. 조금만 더 주세요. 너무 많다, 너무 많다, 여보. 어.
됐습니까?
응, 됐다. 열무김치도 있다, 여보.
예, 염김치 좋지.
응. 열무김치 줄게. 응.
이거는, 이거는, 이건, 이거는 말이야, 반땅 하는 거죠.
열무김치. 응.
반땅.
응, 응, 그치.
어.
요 나물은 반땅.
너무 많이 하면 안 되죠.
그치.
반땅.
응. 반 챙겨간 거 맞아. 콩나물 좀 더 가져가요, 여보.
예.
어. 네, 맛있게 비벼보세요.
예.
<laughs> 됐어요?
한잔 됐습니다. 예.
맛있을까요?
예, 아주 맛있습니다.
맛있을까요? 어, 맛있게 드세요.
예. 음. 맛있네.
음, 맛있어요.
음.